창세기 20장 1절로 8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셨으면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1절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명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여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으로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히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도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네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일어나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멘. 아멘. 또다시 아내를 누이라 부르는 아브라함. 먼저 그렇게 당하고 또 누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죄된 세상에 사는 사람들의 심령에서 나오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두렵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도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 두려움을 모면하기 위해서 아내를 팔아버리는 이런 일을 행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99세 또 사라는 85세 다시 헤브론에서 이주를 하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늙은 나이에 어쩔 수 없이 남서부 지중해 연안에 자리 잡고 있는 이웃나라 블레셋 땅으로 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이죠. 아브라함 부부가 이웃나라로 이주하는 것은 헤브론 땅에서 더 이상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살기 좋은 곳으로 지금 이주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 이유는 이미 19장에서 나타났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서 이 소돔과 고모라를 바라보니까 어땠습니까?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처럼 치솟았고 유황불의 뜨거운 그 연기와 시커먼 재가 세찬 동풍을 타고서 이 헤브론, 이 가나안 남부 지역을 덮쳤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살 수가 없으므로 이주하는 그 모습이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이주를 해도 그냥 그곳에 가서 그곳에 그 왕에게 허락을 받으면 될 것인데 참 사람은 이렇게 간사하고 어리석습니다. 그래서 오늘 1절을 바라보니까 왜 누이라고 했을까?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라가 나이가 몇 세입니까? 89세. 근데 굉장히 예뻤었던 모양이에요. 그 나이에도 왕이 그 아름다움을 보고 데려갈 정도면 얼마나 예뻤었다는 얘기입니까? 지금 이 전에 기록되어 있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오셔서 내년 이맘때 반드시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야 라고 얘기할 때 여자의 생명이 끝났다라고 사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그가 얼마나 예뻤기에, 얼마나 아름다웠기에 그 아내로 말미암아서 아브라함이 죽을까 봐 속이는 그 모습이 나타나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은 이렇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세상 사람들이요, 지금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얼굴을 보면 빛나잖아요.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 한번 보십시오. 찌들어져 있는 그 얼굴들, 인상 쓰고 있는 그 얼굴들, 참혹한 그들의 모습을 바라볼 때 지금 여기서 이 사라가 다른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그 아름다움, 그 미모를 지금 그것을 연상하면 여러분들의 얼굴이 어떤지를 그냥 그대로 확연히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왜 그럴까요?
기쁨이 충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심과 걱정이 내 안에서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백성된 도리이고 하나님 백성으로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내 안에는 갈급함이 사라졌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지요. 갈급함이 없지요. 걱정, 근심이 없기 때문에 그 얼굴은 평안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평안함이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참 아름답다, 참 예쁘다라는 그런 소리를 들으며 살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예뻤으면 그 나이에 지금 89세인데 왕이 그 미모에 넘어가서 그 아내를 데려와라라고 했을까요? 이런 말씀을 볼 때 심히 우리는 귀하고 복된 은혜를 받으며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이 나를 바라볼 때 감히 함부로 할 수 없는, 말 한마디도 함부로 건넬 수 없는, 악한 말이나 그런 얘기를 할 수 없는 그런 나의 모습이 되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고 되고 싶어서 되어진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어디에 내놓아도 부끄러움이 없고 정정당당하게 아름답고 예쁜 모습으로 나타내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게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는 우리들의 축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고난이 닥칠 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들 삶 가운데 그냥 그렇게 마냥 즐겁고 행복한 삶만 살 수가 있을까요? 고난이 있습니다. 또 육신의 질고로 고통도 받습니다. 또 예기치 않은 일들이 나에게 생겨서 참말로 고민하며 기도하며 하나님께 매달릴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기쁨 안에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아리따운 그 모습을 보고 이 늙은 나이에도 한 나라의 왕이 그 미모에 홀딱 넘어가가지고 그 여인을 데려다가 취하려고 한 이 모습을 바라볼 때 지금 여기에 있는 아브라함을 책망하기 이전에 나의 모습을 먼저 살펴보자라는 것이죠. 나의 모습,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이 사라처럼 아름답고 예쁘게 나를 가꾸시고 이끌어 가시는지, 그래서 충만하게 그 은혜를 받으면서 삶을 살아가는 내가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먼저 나를 살펴보자라는 것입니다. 어디에 있어도 무슨 일을 해도 빛나는 내 모습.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 야, 정말 저 사람은 예수 믿더니 저렇게 사람이 달라졌고 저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 나도 저런 모습이 될 수 있다면 예수를 믿어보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생길 정도로 우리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한 나라의 왕이 미모에 반해서 정말로 아내 삼고 싶을 그 정도로 우리는 예쁘고 아름답게 하나님은 갖고 노셨습니다. 그것을 활용을 못할 뿐이지요. 왜 못할까요? 그렇게 된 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여러분들 자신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은 이 사라와 같이 그렇게 예쁜 모습으로 우리들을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을 깨달을 것입니다. 그냥 대충 예수 믿고 기도한다고 그냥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내 백성, 내 자녀이기 때문에 그냥 버려두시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는 마음이 꽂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두려움도 없어야 되고 축복을 받으며 살아가야 되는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 지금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칭찬하시고 하나님이 떠나라고 그럴 때 아무 말도 없이 그냥 그 말씀을 믿고 떠났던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지금 여기까지밖에 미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두려워서. 우리에겐 이 두려움이 떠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려움 없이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아내로 인해서 자기가 죽임을 당할까 봐, 아내라고 하면 죽이고 뺏어갈까 봐 차라리 그냥 주는 게 낫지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이 있다면 내가 죽어도 아내를 지켜줘야 되는 게 도리 아니겠습니까?
아내가 그런 위급한 상황에 닥쳐 있다고 하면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그 아내를 보호해줘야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을 살아가는 그 도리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자기 목숨 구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모습을 보면 이게 우리들의 현실 속에 있는 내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있고 구원은 받았지만 이 죄된 세상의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항상 두려움이 나를 엄습해 오더라라는 것입니다. 무슨 두려움? 질병과 고통 가운데 있는 것과 환난과 고통, 그런 것 가운데에 두려움이 우리들을 엄습한다라는 것이죠. 살짝 마음만 놓으면 사단은 곧바로 그 안에 침투해서 이 두려움을 우리들에게 심어주더라라는 것입니다. 걱정과 근심 가운데 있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잠시도 우리는 넋을 놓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오직 생각이 하나님께만 꽂혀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아브라함처럼 자기가 살기 위해서 자기 아내를 팔아먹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명을 소중하게 하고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예수를 믿습니다. 그러면 나에게 속해 있는 사람, 그 생명을 지켜줘야 되는 그런 사명이 있다는 것이죠. 그게 순교 아니겠습니까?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나라에 왔던 최초의 순교사들 얼마나 많이 죽어갔습니까? 풍토병으로 총을 맞고 칼을 맞고 그러면서 많이 죽었습니다. 왜? 왜 그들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이 땅의 복음을 위해서 죽었을까요? 이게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내가 죽어서 이 나라에 복음이 전파돼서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면 그거보다 더 큰 축복은 없습니다. 그런데 내 생명을 지키자고 아내를 파는 이런 일이 우리들에게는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차라리 내가 죽을지언정 내게 속해 있는 그것을 지켜야 되는, 목숨을 걸고 지켜야 되는 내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가만히 있었으면, 아내를 내 아내라고 하고 그 아내를 꼭 붙잡고 있었으면, 이 다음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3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하나님이 지켜주시잖아요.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지 않습니까? 우리는 믿음이 여기까지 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인간적인 생각, 내 생각, 내 생각이 옳은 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행함으로 말미암아서 이런 하나님을 배교하는 이런 일을 저지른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아비멜렉 그 왕에게 지금 하나님이 꿈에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가 죽을 것이야. 왜? 남편이 있는 아내를 네가 데려왔잖아. 그 여인과 네가 그 여인을 범하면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야 라고 지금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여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거짓말을 함으로 인해서 지금 누가 죽을 뻔했습니까? 아비멜렉이 죽을 뻔했다라는 거예요. 거짓으로 인해서. 이 거짓은 죄의 선봉이지만 이렇게 살인까지도 불사하는 그런 일로 변한다라는 것입니다. 거짓. 참으로 이 세상에 없어져야 될 것. 그것이 이 세상을 가장 어지럽게 하는 죄의 선봉이다라는 것입니다. 한 번 거짓말했더니 그것을 덮으려고 더 큰 거짓을 해야 되고 계속해서 그것을 덮고 덮고 또 덮다가 보면 살인까지 행하게 되는 그 모습으로 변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비멜렉이 대답했더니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이 꿈에 또다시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라.
이 아비멜렉이 거짓말에 속았다. 그래서 하나님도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범하는 일을 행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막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하셨듯이 우리에게 두려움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 아브라함처럼 거짓으로 아니면 임기응변으로 아니면 누구를 속여서라도 그것을 모면하려고 하겠죠. 그러나 오늘 성경을 보면 그런 두려움을 우리가 가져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그렇게 거짓말을 했어도 아브라함은 특별히 하나님이 쏙 뽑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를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 그가 거짓말을 해서 사람이 죽어야 되는 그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먼저 막으시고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본문을 보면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느냐. 굳센 믿음과 그 믿음이 있으면 우리들에게는 두려움 같은 것은 없어야 된다라는 교훈을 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7절 보니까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다 죽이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다 죽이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이기 때문에 돌려보내라는 것입니다. 돌려보내면 그는 하나님께서 세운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누가? 아브라함이. 그래서 그 아브라함은 그렇게 돌려보내면 너를 위해서 기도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너를 축복하는 축복 기도를 할 것이고 너의 나라가 부강하게 평강을 누리며 살게 할 그런 기도를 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어떻습니까? 우리가 두려움에 떨면서 거짓을 하며 그렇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도 두려울 것이 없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미리 아시고 미리 모든 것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평강이 넘치는 삶. 오늘 찬송 가운데 오전 예배에서부터 오후 예배까지 그 평안, 평강, 그거에 대한 찬양을 많이 했습니다. 찬양만 그렇게 할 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내 마음에 평안이 넘쳐야 된다라는 것이죠. 내 안에 평강이 항상 흘러 넘쳐서 그 평강 가운데 있는 그 삶이 세상 가운데 펼쳐져 내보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에 내놓아도 정말로 아름답고 정말로 예쁘게 만들어 놓으신 그 모습 그대로 세상에 밝히 비춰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이 아비멜렉은 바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지금 이 아비멜렉을 통해서 지금 이 나라에 있는 모든 신하들까지도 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을 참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사랑하시는 것도 사랑하시는 것이지만 똑같이 여러분들을 사랑으로 그렇게 안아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도 특별히 사랑하심으로 이 땅 가운데 사명을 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7절로 19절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바로 이런 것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떠났던 이 베드로, 예수님을 배신한 그 베드로, 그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세 번씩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다짐을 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랑 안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죄된 세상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완전한 인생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한 완벽한 인간도 있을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할 때 보다 완전한 인생을 살 수가 있다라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아브라함과 베드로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들이 배우게 되는 진정한 교훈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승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